파이널 레코닝은 전체 시리즈를 아우르는데 영화 시작과 동시에 또다시 혼자 남아 원맨쇼를 펼치지만 결국 팀원 하나하나의 결정적 역할과 활약에 힘입어 세상을 절망에서 구해내게 됩니다. 톰 크루즈는 이단 헌트 그 자체입니다. 불가능해 보이고 믿을 수 없는 액션 시퀀스들을 선보이며 영화사의 길이 남을 액션 시리즈를 남겼죠.
And with to cinema, everything he does is the people go so much.
이단 헌트도 톰 크루즈도 얼굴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 소중한 이들을 위해 목숨을 걸고 뛰어왔던 이단 헌트, 그리고 얼굴도 알지 못하는 수많은 관객들과 팬들을 위해 극한으로 뛰어온 톰 크루즈는 또다시 역사를 썼다고 찬사를 보냅니다.
Loves working with people, and he he knows that when he pushes himself, knock-on effect.
Is to a digitally these days you can do things.
미션 임파서블 파이널 레코닝은 블록버스터로서의 역할에 충실할 뿐만 아니라 헐리우드 역사상 가장 프로페셔널한 배우 중 하나인 톰 크루즈의 역작인데요.
There is a frisson of genuine attention, genuine, and I think this will be.
톰 크루즈가 더 늙어버리면 이런 영화를 다시는 만날 수 없을 것 같은 생각도 들었습니다. 오티티의 시대지만 극장이 존재하는 이유를 보여주는 미션 임파서블 파이널 레코닝. 삼십 년 대장정의 마무리를 꼭 극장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